가치들. 삶에서 좋은 것들은 모두 가격이 없다. 공기, 물, 사랑. 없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그저 주어지기만 한다면 삶을 귀하게 여기기 위해 우린 어떻게 해야 할까? 금방 시시해지는데. 어렸을 때 우린 맛보았다. 있는 그대로의 공기를, 삶의 갈증을 풀어주는 물을, 탐하지 않는 사랑을 가벼운 마음으로 받아들였다. 그러나 우리는 이젠 숨쉬기도 힘들어하며 시간을 함께 들이마신다. 바쁘고 중요한 하루를 살아가며 물 대신 포도주를 마신다. 사랑에서 벗어나 의무와 부담으로 움직인다. 삶이란 가치가 낮다고 여기는 이에게는 너무 비싸게만 느껴지는 법. 가식과 편견 없이 사랑할 수 있는 것은 대단한 능력입니다. 그런 능력이 가장 클 때가 우리가 어렸을 때입니다. 그 어떤 의무나 부담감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줄 알았던 어린 시절. 살아가면서 그 능력치는 점점 퇴화된다고 해야 할까? 사회 안에서 여러 인간관계를 맺으며 내키지 않아도 해야 할 것들이 점점 많아집니다. 그러면서 시간에도 늘 쫓기듯 살아가게 되지요.
한 번씩은 그런 일상을 벗어나는 것도 본연의 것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. 한 발짝씩 멀리서 보면 비극도 희극으로 보인다고 하잖아요. 포도주를 내려놓고 소중하지만 미처 잊고 지냈던 좋은 것들을 접해봅시다. 깨끗한 물 한 잔을 몇 모금씩 나눠 마시고는 잠을 청해보아요. 뭔가 산뜻한 기분이 드나요? 오늘도 편안하게 하루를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취황 올림.